내가 너 그랬다고 어? 내가 오지게 욕을 했니 뭘 했니?
카노님, 갑바 사고 총 요청.
아, 오케이.
돈이 부족해.
요새 지금 뱀팬 연습하고 있어 다시. 아, 난 런앤건이 좋았는데.
좋은 생각이에요. 내가 그렇게 말할 때 말도 안 듣더니.
그니까.
와우.
아우, 잘 찍었네.
연막 투하.
저 그냥 붙잡고만 있어 볼래.
자, 디디 조심. 분명 뒤치 하나 있어.
저 보려고 일부러.
Z 들어왔어요.
안 들어왔어요.
아니구나. 소바 사운드.
와,
어, 땄어?
궁극기 준비 완료. 개운하네.
따였다.
사이트 가자.
이거나 먹어라. 시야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빵딸 빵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우.
한 명 남았습니다.
누구냐? 안돼.
어, 왜?
내 에이스.
미안해, 말을 해줬어야지.